과연 미국 시민들의 시민의식과 그 민주화나 그 자유에 대한 인식이, 권리인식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만한지 지켜보는 시험대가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생각하건대는 많이 배워야 될 거예요, 아마.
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아, 좀 미국 분들이 좀 화이팅 좀 해주세요.
네.
이데일리.
네, 왕은 없다. 미국 50개 주 2,600여 곳에서 반 트럼프 시위.
아, 1,000억 원입니다. 주민진이 죄송합니다. 1,000억 달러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네. 아, 참석자가 500만 이상이라는데 지금 뭐 영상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시카고, 필라델피아, 미니애폴리스.
네, 지금 어딜 가든 다 이게 약간 축제처럼 돼가지고 사람들이.
근데 이게 미국에 오래 사신 분들 말씀이 이건 미국 역사상 처음 보는 장면이라고.
음.
근데 여기 뉴욕시티에 보면 가운데 뻥 뚫려 있죠. 이게 사연이 있어.
왜요?
어? 한국 때문에 그래.
어?
이게 바로 뭐냐면 원래 그 자리에 농심에서
음?
이 신제품
네.
설명회와 무료 시음회가 있었대. 시식회가.
와.
Get Your In World Edition 신라면 in Times Square에서 응? 딱 토요일 날 하루 종일 거기서 무료 <laughs> 시식회를 하기로 한 거야.
네네. 음.
해필 거기서 이게 잡혀갖고 집회가.
아하.
그래서 본의 아니게 여기 인파들한테 마치 현장에서 라면 나눠주는 그런 장면이 <laughs> 연출이 된 거야.
아하. 오. <laughs> 잘했다.
어?
음.
여하튼 윈윈이죠 뭐.
<laughs> 예.
서로 윈윈. 홍보도 하고 집회 나온 사람들 배도 불리고.
예. 음.
여하튼 뭐 요 대한민국이 요새 뭐 하면 다 잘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라면 맛 좀 봐야 돼요. 이분들.
라면 먹고 갔어요 다들.
예.
어? 라면 먹고 갈래? 내가 다 갔습니다.
<laughs>
자, 여하튼 뭐 하면 다 잘 돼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 트럼프는 또 여기다 대고 반란법을 운운하면서 이거 국가 반란이니까 군 투입하겠다.
야,
음.
법원에서 지금까지 뭐 군 투입하지 말라고 뭐 판결 난 거 있잖아요.
네.
그거하고 별개의 근거가 반란법이다. 판결 난 싹 다 무시하고 군 투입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사실상 계엄을 선포해 가는 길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명분을 계속 쌓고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게 총기 소유가 가능하고 헌법적으로 민병대, 무장 민병대를 조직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
네. 네. 음. 음.
음.
미국 헌법에.
네.
어.
아, 그런데 매우 평화적으로 다행스럽게 시위를 했다.
그러니까요. 음.
500만에서 1000만 정도가 모였다고 하는데요. 근데 정말 미국 시민들의 싸움의 전망, 정말 전망이 잘 안 보여요. 이게 개선의 정이 없어.
네, 네. 왕은 없다 외침에 왕관 쓰고 헬기 탄 트럼프 오물 폭격.
나는 왕이 아니다에 대해서 AI 영상으로 대받아쳐.
네.
지가 이런 걸 막 올리는 거야.
<laughs>
어?
너무 유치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옛날 우리 윤석열 때 개사과 인도사과 가지고 뭐 우리 조롱하던
윤석열 같아요.
음.
그보다 더해. 이거 보시면 거기다가 똥을 투하하는 영상을 지가 막 올린다? 미친놈 아니야? 이거 사실입니다. 이거
이거를
음.
도널드 트럼프가 이러고 있어.
진정을 시켜도 모자랄 판에.
딱 해서 그러니까 야, 이렇게 나오면은 도대체 이거 똥 투하하는 그런 장면인데 이렇게 나오면 AI로 만들었어.
와. 와.
국민들, 자기 비판하는 국민들에 대해서 저런 식으로 조롱, 사실 폭력이죠. 응?
이게 좀 도발하는 것 같아요.
더 열받게 하고.
더 격화되게. 예, 자식이 진짜 군 투입해서 뭔가 영구집권을 노리나? 자식이?
그렇지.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너무 과하잖아요, 지금 이게. 이놈이 근데 미치광이가 아니고 항상 비즈니스적 관점에서 자기가 이익이 되는 행동만 하는 인간이니까 진짜 이 더 시비가 격화돼서 막 누가 돌아가시고 이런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아, 이거, 폭력 사태 유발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윤석열이 그랬잖아요.
네.
계속 똑같은 행보를 겪고 있는 거죠.
네. 아, 참.
그 와중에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트럼프 반대 시위가 주말에 제법 크게 벌어져서 이게 전 세계로 타전이 되면서
힘으로 주권자의 광장 다시 열어냅시다.
이제 무리한 관세 압력에 대한 반대인데 이제 이런 것들도 미국 상당수 시민들은 지지하고 감사해했다 하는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미국이 정말 심각한 상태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접점이 해결책 돌파구가 안 보입니다. 뉴스원.
네, 미러 회담 장소 누가 정했나 질문에 백악관 대변인 네 엄마가.
헐.
<laughs> 진짜 아니, 나 씨.
헐.
백악관 대변인이 유튜버가 아니라
<laughs>
아니, 실제로 그
<laughs>
나.
기자회견 중에 나온 거예요.
극우 유튜버가 아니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뭐야, 레빗 대변인 요 여자가 질문도 충분히 가능해.
<laughs> 와. 네.
그러니까 미러 회담이 열리는데 하필이면은 부다페스트 헝가리.
음. 음.
그거 이상하잖아. 이거 누가 정했냐? 이거 누가 하자고 그런 거냐? 어? 트럼프랑 푸틴이랑 한 2시간 전화 통화를 했다는 거야. 그 무슨 얘기 했는지도 궁금하고.
음.
뭐 사귀는 사이도 아니고 무슨 2시간을 또 통화를 해.
음.
그러니까 질문들이 많지. 그래서 도대체 정상회담을 누가 정했냐 그랬더니 니네 엄마가 정했다 임마. 이렇게 한 거야.
야.
그래가지고 이제 기자가 야, 너는 그 레빗한테 대변인한테 야, 너 재밌냐?
음.
그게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래도 재밌다 임마. 어? 그러면서 너는 극좌파야.
음.
어? 그러면서 너는 그 위선적이고 편향된 불신 이런 질문 하지 마. 욕까지 했다는 거야.
이야.
완전히 진짜 막가입니다. 막가. 어? 또 다른 대변인도 적절했다.
음.
허프포스트 기자. 어? 야, 2시간이 아니라 2시간 30분이네.
음.
이거 길게 통화를 했죠. 지난주에 여러분들 기억하시다시피 국방부에서 니네 우리한테 허가받지 않은 기사 쓰면 안 되고,
음.
허가받지 않은 자료도 공개하면 안 돼.
네.
그거 했다가 서약서 쓰라고 하니까 뭐 CNN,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스 물론이고 심지어 트럼프계 매체로 알려진 폭스뉴스조차도 짐 싸서 나갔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야, 진짜 이 언론 자유의 그야말로 표상으로 여겨졌던 미국 언론사회마저도 우리 80년, 70년대 신군부, 80년대 신군부에 의한 언론 통제 보도 지침이 다시 행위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요. 네네. 그 과연 미국 시민들의 시민의식과 그 민주화나 그 자유에 대한 인식이, 권리인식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만한지 지켜보는 시험대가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생각하건대는 많이 배워야 될 거예요, 아마.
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예, 전반적으로 사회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뭐 투철한 분도 계시지만은 소시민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전혀 관심 없는 정치에. 그리고 교육 수준이 평균적으로 낮은 사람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미국에는.
제가 최근에 그래도 한 10년 전에 미국 사회에서 연구도 하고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그랬잖아요.
예. 예. 네.
영어로 제가 강의를 쭉 했습니다만 그러면서 느낀 게 아, 정말 미국은 답이 없다.
음. 그렇습니다. 네. 음.
너무나 다양한 문제가 혼재돼 있어.
네.
근데 단일한 어떤 투쟁의 대우가 없어.
그렇죠.
소위 말하면 시민사회가 우리처럼 그야말로 조직된 시민은 물론이고 우리가 일단 유사시 하나가 되는 이슈가 많잖아. 우리는 뭐 항일 이슈라든가 무슨 뭐 인권에 대한 이슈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나마 아주 또라이 말고는 하나가 되잖아요.
음. 네.
근데 미국은 힘들어. 지금 보시면 노킹스 투쟁의 그 와중에도 아직 트럼프 지지율이 43%나 돼요.
음. 그 공화당 지지자 중에 트럼프 지지율이 90%라는 기사였더라고요.
그게 더 또 중요한 거야.
네.
공화당, 공화계 지지자들의 90%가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건 뭐냐면 결국은 민주당과 공화당이 찢겨진 민주당 지지주와 공화당 지지주가 찢겨진 남북전쟁 상황만큼이나 이게 도랑이 깊게 파져 있는 거예요.
음. 어. 네.
이게 방법이 없어.
음.
큰일이야, 미국.
그런 얘기까지 나오잖아요. 남북 전쟁을 다시 해가지고 남부가 다시 승리하는 역사를 새로 만들어야 된다.
또 그런 얘기 나오죠.
예, 예, 예.
음.
MAGA가 그거다. MAGA가. <laughs> Make great America great하게 만드는 게 남북 전쟁을 다시 해서 이기는 거다. <laughs>
제가 그런 영화들 많잖아요. 지난번에 뭐였다? 최근에 시빌워인가?
11월? 11월.
그게 이제 그런 내전 상황을 극화한 거고,
예, 예.
네.
최근에 뭐 배틀 애프터 어나더인가?
뭐 모르겠네.
어?
음.
그 션 펜이랑 누구야? 타이타닉 그 형.
어, 예.
디카프리오 나온 영화를 봤는데 정말 대책이 없어.
음.
그냥 나름대로 우리 이제 서울의 봄 같은 역할을 하려고 마중물을 하려고 소위 말하는 민주계 진영 헐리우드 선수들이 만든 거야.
음.
근데 그걸로 대중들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예.
너무나 전망이 부재해요.
음.
안타깝습니다. 43%가 여전히, 이게 다른 여론조사도 아니고 뉴욕타임스 여론조사거든요.
아.
이게 19일.
음.
음.
그러니까 노킹 직후에 발표된 여론조사인데도 우리가 사실 전망이 정말 보이지 않았지. 우리도 촛불 집회, 응원봉 집회하면서 12월 3일 이후에 계속되는 상황에서 그나마 지지율이 걔가 이전부터 1등이었잖아요. 전 세계.
음.
윤석열이 11%, 12%.
네.
그리고 국내에서 하면 뭐 19%, 21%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좀 희망이 있지. 소위 말하면 저 보수 진영조차도 무너지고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 43%, 전체 43%에다 공화기 90%가 여전히 지지하고 있으면 아, 저거는 갈라질 가능성밖에 없지 않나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참 걱정이 되네요.
네.
일단 우리는 뭐 어찌됐든 간에 우리 국익을 위해서 트럼프를 잘 이용해서 우리가 위기를 극복해야 하겠습니다.
음. 네.